하늘아래산골소식입니다. 청계닭이 병아리를 부화한지 3일째 되었습니다. 지금 먹이를 먹인다고 많이 다니고 있네요. 어미 먹는 사료를 줬는데 어미가 그것을 잘게 부숴서 먹이고 있습니다. 참 신기합니다. 어미가 내는 소리가 각각 다 다릅니다. 먹이를 먹일 때 우는 소리, 또 위험이 있을 때 내는 소리, 모든 게 다 다르네요. 그리고 자기 품으로 열 때는 또 그 목소리가 또 틀리고요. 그런데 병아리들이 그것을 다 알아듣고 행동을 따라 합니다. 참 신기하네요. 사람이나 조류나 동물이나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다 같습니다. 그리고 저렇게 다니다가도 일정한 그 시간에 추위를 느낄 때는 또 앉아서 자기 품속으로 병아리를 다 잡아가지고 체온 유지를 시켜주고, 어미가 일정한 시간에 맞춰서 그렇게 하고 있네요. 참 신기합니다. 지금 어미 품속으로 막 들어가고 있네요.
다 들어갔습니다. 체온 유지를 위해서. 참 신기합니다.